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교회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배로 승리하는 목동제일교회 6월 18일 소식입니다. 2023 금요가족 수련회 슈퍼 홈즈. 금요가족 수련회가 2023년 여름에도 찾아옵니다. 7월 7일부터 21일까지 3주간 금요기도의 시간을 금요가족 수련회로 모입니다. 1주차 Welcome Homes, 2주차 Joyful Homes, 3주차 Bridge Homes. 온 가족이 함께하는 금요가족 수련회 슈퍼홈즈에 함께해 주세요. 기대해 주세요. 다음은 2023년 주일학교 여름사역 일정 안내입니다. 2023년 주일학교 여름사역 일정입니다. 이번 성경학교와 수련회는 기드온과 함께하는 샬롬 이야기라는 주제로 진행됩니다. 영유아팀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유소년팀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청소년팀과 청년팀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든 일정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진행되도록 기도해 주세요. MDC 주요 단편 소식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은혜 가득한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 예배로 승리하는 교회, 목동제일교회입니다.